안녕하세요. 공작언니입니다. 오늘은 영어 시제에 대해서 말해 보려고 하는데요. 네, 사실은 어제 가족들과 영어 얘기를 하다가 영어는 시제가 왜 이렇게 세분화돼서 어렵냐 그런 얘기가 나와서 뭔가 이것에 대해서 항변 같은 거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러려면 시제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할 것 같아요. 시제란 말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개념이긴 한데 이 사전상 의미는 그 어떤 사건이나 사실이 일어난 시간선상의 위치를 표시하는 문법적인 개념이다. 문법 범주다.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 놓고 있는데, 그런데 이 과거, 현재, 미래 세 시제가 모든 언어에 해당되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말에서는 뭐뭐 할 거야, 뭐뭐겠지, 뭐 이런 미래 시제라는 그런 문법 범주를 구분하기도 하고, 이 get이라는 그 말은 조금 구분이 좀 모호해서 아무튼 우리말과 달리 영어는 미래 시제가 없어요. 네, 없어요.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만 있을 뿐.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그 시제를 나타낼 때 동사의 형태를 바꾸잖아요. 그러니까 현재는 현재형이 있고, 과거는 과거형으로 또 바꾸고, 완료는 완료형이 있고, 이런 식으로. 그런데 미래는 미래형 동사가 없죠. 그 미래를 나타내기 위해 어떤 표현을 덧붙이는 그런 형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be going to 같이 미래의 계획이나 이미 결심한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라든지 또는 will처럼 화자의 생각이나 어떤 의지 같은 것을 드러낼 때 쓰는 표현이라든지, 뭐 가끔 현재 진행형으로 미래를 표현해서 조금 골이 아프기는 하지만 어쨌든 다시 말해 시제가 많은 게 아니라 시간 표현이 많다고 해야 되나요? 영어 시제는 사실은 과거와 과거가 아닌 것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말장난이라고요? 뭐 그렇게 말씀하셔도 괜찮죠. 그러나 고급 영문법으로 들어가면 영어 시제는 현재와 과거 이 두 가지만 있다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네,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뭐 시제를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다양한 표현으로 즐겁게 말해보자는 그런 얘기입니다. 요즘 한국 그 학교 영어 시험지를 보면은 어법에 맞지 않는 것을 열심히 찾아내느라 이게 언어를 배우는 게 아니라 언어를 분석하고 있잖아요. 틀리지 않는 것은 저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게 너무 거기에 이제 조금 집착을 하다 보니까 너무 갑갑하게 느껴지고 또 그게 얼마나 닫힌 사고를, 언어에 대해서 얼마나 닫힌 사고를 하게 될까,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조금 속이 상하죠. 어법을 그런 식으로 배우기보다는 그 시간에 어법이 잘 녹아들 수 있도록 표현 하나 더 배우고 또 말해보고 또 그렇게 다양한 표현들을 이용해서 글도 많이 써보고 그렇게 영어를 배우면 얼마나 좋을까, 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한국 교육 현실상 그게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요. 자, 그런 의미에서 이왕 얘기가 나왔으니 오늘은 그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에 대해서 잠깐 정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측 가능한 것을 얘기할 때 be going to. 예측 가능하다는 것은 첫째로 이미 계획이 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 지금 이제 현재 상태를 바탕으로 추측을 할 수 있는 그런 것에 대해서 얘기할 때를 말하는 건데요. 그리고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는 be plus ing 그리고 시간 표현. 이것은 사실 현재 진행형이 미래를 나타내는 것으로 쓰인 건데 그 형태를 왜 어떻게 해서 차용을 하게 된 건지는 알 수가 없더라고요. 찾아봤는데 어쨌든 이것은 현재 진행형하고 조금 구분을 짓기 위해서 그 시간 표현하고 미래를 나타내는 그 시간 표현하고 같이 사용이 많이 되고 그런 시간 표현이 없을 경우는 문맥상 유추를 할 수 있겠죠. 이 예문은 제가 일부러 집어넣은 건데요. 사실 see라는 동사는 현재 진행형으로 쓸 수 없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내일 내가 마이크를 볼 거야, 보러 갈 예정이야, 이렇게 얘기할 때는 쓸 수 있다는 거. 왜? 이거는 현재 하고 있는 일을 말하는 게 아니라 미래에 내가 할 계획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구분을 하실 수 있도록 한번 집어 넣어 봤고, 또 now라는, 그러니까 지금이라는 말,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뭐 이제라고 얘기를 표현을 하면 훨씬 더 정확할 것 같긴 한데 now랑 같이 썼는데 미래를 나타낼 수도 있어요. 이럴 때는 이제 떠나려고 한다. 아직 떠나지는 않았지만 떠날 거니까 못 도와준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뭐 go나 leave 이렇게 뭐 이동의 의미를 나타내는 그런 동사하고 같이 쓰면 그렇게도 미래를 나타내는 말을 쓸 수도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미래하면 가장 흔하게 떠올리는 will, 조동사. 이것은 화자의 생각이나 어떤 의지 같은 것이 포함되어 있다고 약간 구분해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